어, 야, 야, 인터뷰 한마디.
어, 아,
어때, 어때, 여기? 어우, 불안해. 어우, 씨발.
야, 역시 양양이야.
역시 양양이야! 아, 어, 들어봐. 손. 제천에서 왔어요, 제천. 강릉 가라니까 강릉, 씨발, 강릉 옥광 나.
아, 오늘 또 그 얘기 또 듣네.
그 얘기를 또 들어? 와, 크다, 커. 어, 크다, 크다.
빨리,
야, 이거 봐봐, 옥광.
빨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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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곧 출강해야 되는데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아, 예, 칠강이야.
어우, 사이즈 커. 야, 씨, 옥광이 또 와서 타고 있어. 오, 야, 야, 야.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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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와, 옥광, 옥광. 야, 씨, 저번에 옥광 탈출하자마. 어, 야, 야, 인터뷰 한마디.
어, 아,
어때, 어때, 여기? 어우, 불안해. 어우, 씨발.
야, 역시 양양이야.
역시 양양이야! 아, 어, 들어봐. 손을 내밀어 더 크게 나오지.
야, 야,
좀 내려봐. 기분이 어때?
좋아, 좋아.
단골 손님 하는 거야, 이제?
어?
단골 손님 하는 거야, 안 하는 거야?
아, 아, 알았어.
단골 손님 하는 거야? 아, 알았어. 사진 하나만 찍고, 좀 내려봐. 얼굴도 나오게. 내려봐, 내려봐. 오, 한 십 킬로그램 되겠다, 십 킬로그램, 그렇지?
뭐 십 킬로그램에?
이거 봐, 저울, 저울, 저울.
저기 가져와봐.
아이씨, 일 초만이다, 일 초만에, 일 초만에. 야, 오 킬로그램 넘어. 어우, 들어, 들어, 씨.
아우,
야.
아우씨, 아우씨.
어우, 야. 아이씨. 야, 손을 앞으로 내밀어, 크게 해야지. 씨. 손을 앞으로, 앞으로, 저, 저, 붙었다, 붙었다.
어, 내가 저거 잡았어.
야. 제천에서 왔어요, 제천. 강릉 가라니까 강릉, 씨, 강릉 옥광 나.
아, 오늘 또 그 얘기 또 듣네.
그 얘기를 또 들어? 와, 크다, 커. 오우, 야. 들어봐. 높이 들어봐, 높이 들어봐. 야, 한 십 킬로그램 되겠다, 그치? 십 킬로그램 되겠어. 손 내려봐. 오우, 오케이. 다시 한번 찍. 어우, 불안해. 어우, 씨발.
야, 역시 양양이야.
역시 양양이야! 아, 어, 들어봐. 손을 내. 어, 크다, 크다.
빨리,
야, 이거 봐봐, 옥광.
빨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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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곧 출강해야 되는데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아, 예, 칠강이야.
어우, 사이즈 커. 야, 씨, 옥광이 또 와서 타고 있어. 오, 야, 야, 야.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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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와, 옥광, 옥광. 야, 씨, 저번에 옥광 탈출하자마. 어, 야, 야, 인터뷰 한마디.
어, 아,
어때, 어때, 여기? 어우, 불안해. 어우, 씨발.
야, 역시 양양이야.
역시 양양이야! 아, 어, 들어봐. 손을 내밀어 더 크게 나오지.
야, 야,
좀 내려봐. 기분이 어때?
좋아, 좋아.
단골 손님 하는 거야, 이제?
어?
단골 손님 하는 거야, 안 하는 거야?
아, 아, 알았어.
단골 손님 하는 거야? 아, 알았어. 사진 하나만 찍고, 좀 내려봐. 얼굴도 나오게. 내려봐, 내려봐. 아이씨. 야, 손을 앞으로 내밀어, 크게 해야지. 강릉 가라니까 강릉, 씨, 강릉 옥광 나.
아, 오늘 또 그 얘기 또 듣네.
그 얘기를 또 들어? 와, 크다, 커. 오.
총 안에 잡았어.
어, 일 초만 잡았어. 자, 들어봐, 들어봐.
다리도 하나 없어.
오케이. 자, 얼굴 안 나오자. 조금만 내려봐. 기분이 어때요?
아주 좋아요.
아주 좋아요. 오케이.
그냥, 아유.
야, 일 초 만에, 일 초 만에. 야, 좋아. 사이즈 좋아. 오, 한 십 킬로그램 되겠다. 십 킬로그램, 그렇지? 저울 갖고 봐. 저울, 저울, 저울.
저기 가져와봐.
아이씨, 일 초만이다. 일 초만에, 일 초만에.
야, 오 킬로그램 넘어. 어우, 아우, 들어, 들어, 씨. 야.
아씨, 아씨.
어우, 야. 아씨. 야, 손을 앞으로 내밀어, 그래야지. 씨. 손을 앞으로, 앞으로, 잡았다, 붙었다, 붙었다.
어, 내가 가지고 그거 잡았어.
야. 제천에서 왔어요, 제천. 강릉 가라니까 강릉, 씨, 강릉 옥광 나.
아, 오늘 또 그 얘기 또 듣네.
그 얘기를 또 들어. 와, 크다. 야, 한 십 킬로그램 되겠다. 그치? 십 킬로그램 되겠어. 손 내려불어. 오케이. 다시 한번.